이 시간은 가상칠언 네 번째 마가복음 15장 34절 말씀입니다. 제9시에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여기서 엘리라고 하는 것은 엘은 하나님이죠. 거기에 리, 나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라마, 라마는 왜라는 뜻이죠. 왜, 어째서. 그리고 사박다니, 당신이 나를 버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해석해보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이 순간은 흑암의 권세가 잠깐 이기는 듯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왜 나를 버리셨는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저주받은 그런 모습. 이것은 마귀가 볼 때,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 마치 사단이 이긴 것 같이 예수님의 그 버림받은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46절에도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버림받다니, 메시아가 마치 사탄에게 진 것 같은 모습이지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님은 여러분도 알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얼굴을 돌이키신 순간이라는 것이죠. 시편 22편 1절에 다윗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다윗은 이렇게 고난 중의 탄식과 같은 그런 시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해 예언하듯 이 찬양을 올렸던 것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윗의 시는 많은 부분이 탄식으로 시작하더라도 결론은 항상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응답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세 번째로 이 순간은 하나님과 인간의 담을 허시는 순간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순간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담이 허물어지는 순간으로 마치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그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는 것이 없어진 것처럼 실제로는 예수님의 육체가 이렇게 고통 중에 찢어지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히 회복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던 담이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담이 허물어지게 된 그 순간인 것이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찢겨지시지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고 있던 담이 허물어지고 그래서 결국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 받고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큰 2번 본문의 산 교훈, 즉 삶에 적용할 교훈은 첫 번째, 버림받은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십자가의 최고봉의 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십자가 은혜의 최고의 순간. 원래는 우리가 버림받아 마땅하지만 바로 이 순간이야말로 버림받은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 그것의 최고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순간이죠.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대속의 속죄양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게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그런 최고의 명장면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다 대신 지시고 저주받은 자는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 버림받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죄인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다는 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우리는 결국 많은 죄악 중에 뭐라도 하나 걸리게 돼 있어요. 완벽한 의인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이 아닌 사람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것을 거의 전부에 가까운 죄를 질 수도 있고 일부를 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죄인은 결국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러나 이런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그것이 너무나 마땅하지만 반전이 있죠. 바로 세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인간 대신 버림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순간이 바로 오늘 본문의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큰 세 번째, 엘리 엘리, 즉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간절한 부르짖음이 주는 그 의미는 첫째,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6절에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는 올리기도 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스올은 죽은 자가 가게 될 무덤을 말하는데요. 어쨌든 이 외침 속에 이 간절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외침은 바로 우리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으며 부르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급할 때, 너무나 정말 간절할 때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간절히 부르짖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시는 그런 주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간절한 외침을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자의로 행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자신을 맡겼고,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맡김은 바로 충성과 봉사의 순종으로 끝까지 맡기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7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실제로 양털을 깎는다든지 양을 잡는 모습을 보면 양은 너무나 잠잠하고 불쌍할 정도로 그냥 자기를 맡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속죄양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어떤 자기 주장, 반항 절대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그 인도하심에 심지어 죽음의 길이라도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 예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듯이 여러분, 어찌 그 사랑하는 아들을 이렇게 저주의 상황으로 몰고 가서 죽게 만듭니까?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신자의 삶에도 그처럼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죽음, 여러 가지 상황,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게 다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게 다가 아니었죠. 결국 그 뒤에는 사람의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부활과 승천, 그 영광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마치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저주의 죽음, 저주의 상황 속에서 왜 나를 버립니까? 이런 간절한 외침이 그걸로 끝이 아니라 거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사랑, 그리고 그 놀라운 역전, 부활 승리, 그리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려야 될 그 소망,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내다보고 하루하루 승리의 발걸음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5장 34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제9시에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